이봐, 소환사님. 나한테 뭐가 그렇게 섭섭한 거야? 가만 지켜보니 시위라도 하는 행색이던걸? 기회를 줄 테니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이야기해봐. 혹시 나한테 고백할 준비라도 하고 있으신가? 내가 왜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냐면 대단한 이유는 아니야. 교내를 지나다 보면 종종 비슷한 장면들이 보이더라고. 그 중심에는 항상 소환사님과 길잡이 마법사 친구들이 있더군. 그런데 꼭 나를 부르지는 않더란 말이지. <laughs> 다들 얼마나 재미있었으면 나를 빠뜨리고. 나만 빼두고 즐거워하지 마, 소환사님. 소외감 든다고. 이런, 이야기하다 보니 섭섭한 건 내 쪽인 것 같잖아. 라고나 할까? 설마 믿었어? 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 내 연기에 언제까지 속을 거야? 내 연기에 두 번 당하고 싶지 않으면 다음에는 나를 불러주는 게 어때? 그게 아니라면 내가 먼저 소환사님을 독차지하면 되는 거겠네? 장담하건대 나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훨씬 재미있을 거야.